등장인물의 성격, 그 다음에 화면 구성과 일단 34초 남았다. 이거 보고 가야지. 히히. <clears throat> GitHub bio birthday. 미쳤다. 카우니 스타일.
신챔이나 해야겠다.
12시 10분에 간다지 않았어요?
한 판만 해야지. 지금 한 판만 해야 돼.
같이! <laughs>
사실
같이 한 판만 하자.
태어날 거야?
태훈이 이제 곧 자러 가야 해. <clears throat> 예?
아, 나 태우는 늙었으니까. <laughs>
어, 뭐야, 카운팅 됐다. 1초! 초코우유 맛있어라 압니다. 모르는데요? 모른다고? 그러면 페냐는?
그날이 밝았다.
그 또한 모릅니다.
세계 최강 유튜버 우드릉이 그날이 밝았다.
아픈 상처를 건들면 안 돼요.
초코의 맛있어를 아십니까? 모릅니다.
Happy birthday to you.
그렇다면 페냐는 뭐야? 그 또한 모릅니다.
조용히 해! 알지 마!
그의 팬이면서 어찌 모릅니까? 저는 오직 우드릉이 팬이기 때문입니다.
<laughs> 야, 이 새끼가 이거!
<laughs> 그렇기에 저는 오늘 이렇게 말하려 합니다. Happy birthday.
대문짝만하게 박아놨어, 이미지.